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y는 ax-p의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래프는 뭐냐면요. 우리 지난 시간에 이 그래프 배웠었어요. 이거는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였는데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는 거 맞아요. 그런데 거기다가 더해서 y축 방향으로는 q만큼 또 평행이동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를 x축도 이동, y축도 이동 두 가지를 동시에 이동을 하는 겁니다. 우리 지난 시간들 동안 배웠던 거를 두 가지를 합쳐서 이동하는 겁니다. A가 모양을 결정하니까 절대로 모양은 바뀌지 않는다. 모양이 뭔데요? 모양은 아래로 볼록, 위로 볼록이랑 폭을 말하는 거예요. 그거는 변하지 않고 그 다음에 뭐가 바뀌냐면 꼭지점이 바뀌어요. 0,0에서 뭐로 바뀐다? 꼭지점이 p, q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 축도 바뀌어요. x는 0이었는데 뭐로 바뀌냐면 x는 p로 바뀐다. 되겠죠? 이렇게 바뀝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 여기 일단 a가 0보다 크고 세 개가 모두 양수인 요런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렇게 검정색 그래프에서 어떻게 된다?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양의 방향으로 이동하고요. 그 다음에 위로 이동해서 꼭지점이 이렇게 바뀌는 거지. 바뀌고 모양은 바뀌지 않고 이렇게 분홍색 그래프를 똑같이 그릴 수 있는 거예요. 평행 이동했을 때 다시금 움직이면 또 이 검정색 그래프랑 똑같이 포개져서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. 그게 평행이동인 겁니다.